안녕하십니까. 검도하는 한의사 지니지아 정희석입니다. 오늘은 승용관 시리즈 마지막 편이고요. 오늘은 제 친구인 강연정 사단과의 연습 영상 두 판 시합인데요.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찌름. <laughs> 네. 예, 이거는 초판으로 인정이 됐던 장면이고요. 보면은 이렇게 검선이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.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데요. 검선이 낮고 제가 머리 들어갔을 때 중심을 지키는 경우도 많아서 그 기회를 노려서 찌름을 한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낮아질 때. 예, 지금은 안으로 들어간 상황입니다. 찌름 같은 경우에 안찌름, 바깥 찌름, 그리고 약간 위에서 찌름, 그리고 밑에서 찌름 해서 연습을 해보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판은 제가 빼앗긴 장면인데요. 네. <laughs> 압박을 제가 했죠. 압박을 했는데 나오면 저도 곧바로 나가야 되는데 상대 기세에 밀려서 도망가다가 늦게 손목을 치다가 머리를 맞는 장면입니다. 네. 압박했으면 앞으로 쑥 밀어서 기술을 구사해야 되는데요. 예. 제가 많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이거는 머리와 손목이 교차했는데요. 이것도 역시 제가 압박을 했는데 메어서 나아가는 걸 보고 손목을 노렸습니다. 근데 좀 깊었죠. 깊고 머리를 맞는 장면. 네, 제가 손목을 뭐 쳤다고 생각해서 한 판으로 인정을 제가 하진 않았는데요. 예, 좀 깊었기 때문에 저 거리 조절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옆에서 봤으면 머리 인정했을 것 같습니다. 네, 머리. 예. 이거는 뭐 거의 손목이랑 구별이 되지 않아서 상격 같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제 임팩트도 좀 약한 것도 있었고 한 판 인정되지 못했습니다. 네. 네, 손목을 받아서 머리. 저는 이때 어, 이상하다, 내가 왜 손목 쳤는데 왜 머리가 인정이 됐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옆에서 보니까 코등이 맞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영상으로 보니까요. 그래서 아, 이게 내가 칠 때 느낌하고는 옆에서 봤을 때 느낌이 다르구나 라는 걸 느꼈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옆에서 보면 기술의 흐름상 완벽한 손목 <laughs> 받아 머리의 모습입니다. 예, 그래서 아, 이게 내가 좀 빨리 나간 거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